아주대학교에 새로운 문화가 나타났습니다. AR 기술을 접목시킨 아주플레이스 모바일 앱은 아주인들의 생활 속에 자연스럽게 물들어갑니다. 이것은 아주인의 모바일 문화로서 모습을 보이고 이것이 매개체가 되어 신화광장은 평소에도 활기찬 모습과 함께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앱을 경험하게 될 두 친구를 만나러 가볼까요?
아, 심심해. 아.
공부나 해.
어, 기현 너 이거 봤어?
아니, 못 봤는데? 이게 뭐야?
이거 아주대 플레이스라는 어플인데 아주대 학생을 위한 증강현실 서비스래.
오, 재밌을 것 같은데?
하자.
오케이. 아, 다운받자, 그러면.
아, 그래?
너는 뭔데?
야, 폰 좀 바꿔.
너도 그렇게 좋은 폰 아니잖아.
어.
어, 미션 영역 되게 다양한데? 회화 영역, 배틀 영역.
오, 야, 여기 소개팅이랑 드라이브 영역도 있어.
넌 뭐 해보게?
나는 소개팅에서 여자 만나러 가려고. 너 배틀이나 해.
또 여자야? 규민이야? 배틀 연령은 노창 글자니까 난 갈게. 아, 이거 좀 버려줘.
미션 1! 연애 영역. 마음에 드는 이성을 선택하고 대학 연애 문화를 체험해보세요. 성공에 따른 보상이 제공됩니다.
너무 이쁜데? 나 얘로 할래.
안녕하세요. 저는 21살 황혜린입니다.
어, 좀 별론데요? 다 치워주세요.
바보처럼 왜 너만 몰라. 정말 미친 거 아냐 넌. 왜 예쁜 날 두고 가시나.
미션을 포기하시겠습니까?
아, 씨. 이 사람 잘못 골랐어. 기현이 뭐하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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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Yeah. I've been trying to take my eyes off you. Oh, girl, it ain't easy. Just let go of that body.
절로 간다.
Why you gotta keep flirting like you do?
미션 clear.
I waited so patiently, but you don't seem sorry.
아, 근데 희순 뭐 하고 있지, 지금?
I sent a little DM, trying to make some plans. Now come on, baby, later in the PM. Hope that you would understand.
여보세요.
어디야?
I think that if you get to
나 도카.
나 미션 clear해서 보상받아야 하니까 신학광장 가자.
know me, you see I'm way more than nice. I wanna hold you, let me feel you till the morning light.
나 거기 갈게.
I'm more than just 9 to 5. Everyone's gone, it's only you and I. Looks like we'll be staying up all night.
오, 신기한데? 야, 세상 많이 좋아졌다. 증강현실로 테라스나 건물, 아이콘이랑 위치가 나오니까 처음 오는 사람들도 쉽게 장소를 찾아갈 수 있겠는걸?
Down to the floor. I wanna see you moving slowly to the music. We'll be dimming the lights, then lock the door. I know it sounds crazy, but hey, we're gonna do it. Come on. Yeah. Send a little DM, trying to make some plans. Trying.
신학광장은 지리상 학교 가운데에 위치하며 광장 주변에는 다양한 시설이 있어 사람들의 접근에 용이합니다. 많은 아주인들은 성호대교에서 신학광장으로 이어지는 길을 자주 지나가곤 하죠. 하지만 이러한 사이트의 장점을 가지고 있음에도 평소 신학광장의 모습은 어딘가를 지나쳐가는 통로에 불과할 뿐 사람들의 머무는 모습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랬던 이 공간을 AR 모바일 앱 체험과 디스플레이를 통해 다양한 온라인 문화로 새롭게 물들어진 아주인을 위한 장소가 되었습니다. 아무것도 없던 이곳을 그저 지나치던 사람들이 이곳에서 머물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은 낮에 퀘스트 보상, 전시 상영, 학교의 각종 행사와 일정 확인 등 다양한 활동을 접하고 밤에는 디스플레이 화면의 빛으로 영롱하게 물들어진 신학광장의 모습을 즐깁니다.
애들 어딨지? 다 신나게 모여있네. 일로 가자. 야, 근데 뭐 받았어? 나 아이스티 사이즈 up 받았어. 내 기분 up되는걸? 요!
나 주면 안 돼?
또 싫어. 아, 그냥 받으러 가자. 빨리 빨리 가자, 가자.
너 폰 꺼지는 거 아니야?
에이, 이 정도는 괜찮아. 설마. 에이, 오빠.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